오늘의 언박싱, 자색고구마 모종, 순무김치, 골드키위, 단호박, 송이버섯까지 싱싱한 식재료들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싱싱한 자색고구마 모종 1kg, 고구마순 1개. 오늘 주문하면 바로 발송. 맛있는 고구마 수확의 시작을 12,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전통 비법으로 만든 순무김치가 입안 가득 시원함을 선사합니다. 1.4kg 넉넉한 양으로 개운하고 깔끔한 맛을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김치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싱그러운 햇살을 가득 담은 제스프리 썬 골드키위 슈퍼점보. 넉넉한 37입으로 온 가족이 즐겁게 달콤함이 가득한 골드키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햇살 좋은 뉴질랜드 햇 단호박 5kg. 신선함이 가득한 청정 단호박을 25,800원에 만나보세요. 건강한 나물, 버섯 요리의 찰떡궁합. 지금 바로 맛있는 햇 단호박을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국내산 자연산 송이버섯, 등외품 500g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48% 파격 할인을 통해 지금 바로 맛과 향이 가득한 송이버섯을 경험하세요.